예수님의 법을 성취하라. 아, 그래서 오늘은 아, 세 번째 파트라고 명했습니다. 이유는 지난주 설교가 좀 길었어요. 그래서 파트 원과 아, 파트 투로 나눴고 오늘은 아, 파트 쓰리, 아, 세 번째로 아, 다른 부분들을 좀 더 더 아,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팀은 여러분은 서로 짐을 짐으로써, 서로의 짐이죠. 아, 짐을 짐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을 실천, 성취하십시오. 여러분, 아, 여기서 그 서로의 짐을 진다. 아, 그 다음에 아, 그 사랑의 법을 실천하는 굉장히 중요한 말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거든요. 진짜 아, 리얼하게 옆에 있는 사람의 삶의 짐을 같이 지어주는 것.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는데 나중에 또 도움을 받겠죠. 그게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인생은 아, 함께 살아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만든 그 사회가 혼자 사는 사회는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아, 서로가 짐을 지어주는 그 과정에서 아, 우리가 죄성도 나오고 이기심 또는 욕심 아, 또는 여러 가지 아, 문제들이 파생되면서 아, 우리 인간 사회가 아, 갈라지거나 문제들을 많이 가져가죠. 근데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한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 풀어나가야 되고 아, 그때 우리는 더 건강한 사회를, 건강한 아, 우리 인생을 아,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 구절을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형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잘못을 범했다면, 자, 영어로는 아, caught in a sin, 아, 죄를 졌다면은, 근데 아, 이 부분은 아, 일요일날 우리가 잘 나눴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아, 어려운 일이 생겨요. 다시 말해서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때로는 아, 욕심을 좀 부리다가 때로는 아, 자기 멋대로 길을 걷다 보면은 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근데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게 참 다양해요. 어떤 사람들은 아, 문제가 생기면 숨깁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약점이 드러날까 봐. 또 어떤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자비판을 합니다. 아, 이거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을 거야. 그래서 아, 그냥 자기가 한 일을 뭔가 잘못된 걸 보는 건 좋은데 때로는 죄책감에 빠지거나 자기의 정신 상태를 망가뜨릴 때도 있죠. 또 어떤 사람들은 아, 당연한데도 아, 그것을 아, 열등감이나 아, 또는 아, 건강하지 않은 방법으로 아, 풀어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성경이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라고요. 또 우리 모두는 아, 완전하지 않다고요.
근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고, 그래서 말씀이 있는 거고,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또 여러분, 아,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놀라지 마세요. 첫째는. 그게 여러분의 죄 때문에 생겼든 아니면 아, 여러분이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아, 여러분 삶에 다가왔든 간에 첫째는 놀라지 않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 어디로 가야 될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답이라 그랬거든요. 진리고 길이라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아, 예수님한테 가면 답이 있다는 거. 아, 그, 그 사실만 알고 있어도 아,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굉장히 힘이 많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은 아, 서로가 짐을 지어줄 수 있는 서로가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아, 지금 이 작은 모임이지만 이 작은 모임의 파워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아, 케어, 그러니까 돌보려는 마음, 또 관심, 또 아, 서로가 서로의 짐을 서로 지어주려는 마음만 있다면은 아, 두 명이 돼도 세 명이 돼도 다섯 명이 돼도 열 명이 돼도 작지 않습니다. 아, 그 아, 능력은 아, 우리가 말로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더 구체적인 부분을 오늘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일 번은 아, 이 구절에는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성령님을 따라 사는 여러분은, 자, 본문을 좀 볼게요. 이런 본문에는 아, 여러분이 누군가가 아, 죄를 범했다면, 아, 어려운 때를 당했다면, 그리고 나오는 말이 첫 번째는 성령님을 따라 사는 여러분은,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 서로에게 짐을 지어, 그 짐을 대신 지어줘라. 아, 그래서 그 짐을, 남의 짐을 아, 좀 덜어주려는 사람, 아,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아, 이 갈라디아서에 아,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사람의 입장을 우리가 한번 배워볼 필요가 있어요. 일 번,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 주십시오. 그래서 영어, 영어로 표현을 할 때는요, 아, gently, 그러니까 친절하게, 또 아, 여기 표현한 대로 온유하게. 자, 이 부분이 아, 우리 교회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는데요. 아, 사람들을 도와줄 때 우리가 때로는 판단자가 되기가 쉬워요. 아, 그래서 아, 너 잘못했어. 꼭 아, 재판관이 아, 범죄자를 <laughs> 데려다 놓고 아, 얘기하는 아, 그런 쪽, 아니면 정죄하는 식. 넌 죄인이야. 근데 아, 우리가 서로의 짐을 또 서로의 죄를 아, 도와줄 때 아, 이 짐을 덜어주려는 거지 짐을 더 아, 실어주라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성숙해져야 된다는 아, 부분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삶을 나눕니다. 어쩌면 저도 아, 저의 이제 그 어려운 부분들, 아이들을 키우면서 오는 문제들, 또 제가 잘못해서 왔든 우리 애들이 디엔에이가 그렇게 돼서 왔든 또 아니면 부부관계에서도 참 잘하려고 노력했는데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때마다 아, 제가 존경하는 우리 선배들, 아, 우리 케빈이라든지 또 브루스 윌리엄스라든지 이렇게 찾아가서 얘기를 하면 참 아, 온유한 마음으로 제 마음의 짐을 많이 덜어줬던 것 같아요. 아, 동감도 해줬고 그들이 실수한 것도 나눠줬고 그들이 원하는 거는 제가 너 잘못했다가 아니라 어떻게든지 간에 저의 무거운 짐을 덜어놓을 수 있게끔 도와줬기에 아, 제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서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부분은 우리 모두가 아, 신경 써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두 번째로 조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그러니까 도와주는 사람들 얘기합니다. 그런 시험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이 말이 참 아, 겸손하게 만들어줘요. 우리는 모두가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똑같은 죄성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누군가가 어떤 죄를 졌을 때 우리는 그걸 통해서도 우리가 아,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구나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첫 번째 아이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큽니다. 근데 두 번째 아이는 그 뭐 형이나 언니가 실수하고 야단 맞는 걸 보면서 미리 배우죠. 자, 그런 것처럼 아, 우리가 누군가의 삶을 보면서 아, 우리도 아, 조심해야 되는구나 하는 경각심을 가지라고 아, 바울은 아, 이 갈라디아 교회에다가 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그렇게 도와주는 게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이다. 그래서 그렇게 실천해라. 이렇게 아, 나눠주고 있죠. 연결해서 계속 얘기합니다. 네 번째로 도와주는 사람의 그 태도는 아무것도 아니면서 대단한 사람이나 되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와주는 사람은 그냥 그, 그 시간에 여러분이 도움이 되는 사람이지, 아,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와준다고 해서 갑자기 여러분이 대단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여기거나 아, 누군가를 낮추어 보는 행동은 아, 올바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하고 등산을 가다가 아, 누군가가 발목이 삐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 여러분보다 못한 사람이다, 능력이 적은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 순간에 조금 문제가 생겼다는 건데, 우리는 때로 아, 가리키면은 굉장히 그 완장을 찬 사람처럼 되어버리고 말아요. 또 우리가 어떤 때 뭐 바이블톡 인도자다 아니면 무슨 타이틀이 있으면은 사람이 변해요. 근데 여러분, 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면서 대단한 사람이다 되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게 된다. 근데 참 아, 신기하게도 바울은 도와주는 사람의 입장을 굉장히 자세하게 <laughs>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하게 도와주지 말고 판단하면서 도와주지 말고 너희가 뭐가 되는 것처럼 도와주지도 말라고요. 그리고 얘기하기를 각자 자기 행위를 살피라고요. 그러면 남과 비교하지 않고도 자기 자신이 한 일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이 재판관이 된 것도 아니고 또 선생이 된 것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이 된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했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자랑스러울 거라고요. 아, 내가 쟤보다 나아. 아, 내가 쟤는 저런 실수했는데 나는 안 했어. 이런 비교하지 말고 아, 여러분이 순수한 사랑의 행동에 대해서 아, 자부심을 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여섯 번째로, 그리고 아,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의 짐을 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오늘 여러분의 짐을 잘 지고 있다고 해서 자랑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아, 도와주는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되느냐? 여러분 영어로는 아, restore 시키라 그랬거든요. 회복시키라고요. 등산을 가다 발목이 삐었다. 그럼 발목이 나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도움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로 아, 굉장히 아, 온유하면서도 또 아, 뭔가 된 사람처럼 하지 말고 아, 진짜로 순수한 마음으로 아, 서로의 짐을 덜어주는 아, 그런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라가 아, 바울이 구체적으로 아, 준 direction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아, 이런 표현을 썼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그래서 도움을 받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에도 굉장히 아, 구체적으로 여기다 써놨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온갖 좋은 것을 나누어 가지십시오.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그래서 똑같은 표현을 썼어요. 도와주는 사람이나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나 자신을 속이지 말래요. 하나님은 조롱을 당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은 그 육체에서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님을 위해 심는 사람은 성령님에게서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배우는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도 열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르치는 사람과 온갖 좋은 것을 나누어 가지십시오. 늘 나누지만은 가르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잘 가르칠 수 있게끔 여러분에게 돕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늘 아, 나누는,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수영장에서 제가 물에 빠졌을 때 아, 저를 구해주겠다고 물에 뛰어들어온 사람이 아, 제가 꽉 잡으니까 저를 놓고 도망갔어요. 그때 제가 아, 똑똑하게 한 일은 뭐냐면요. 아, 저 사람이 요번에 들어오면은 저 사람을 껴안지 말고 내가 가만히 저 사람이 하는 대로 나를 놔둬야 되겠구나. 그 순간적인 아, 물에서의 사투에서도 그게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저를 꺼내주더라고요. 자, 우리가 어떤 때는 아, 도와주는 사람이 참 도와주기 힘들게 만들 때가 있어요. 내 문제 찾아봐라. 아니면은 아, 시간도 내주지도 않고, 때로는 겸손하게 아, 물어보지도 않고, 어떤 때는 자기 생각에 빠지고 아, 자기 방법을 주장하고, 그때 도와주는 사람이 도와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아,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요, 여러분 삶에 문제 있을 수 있고요. 그때마다 아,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져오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도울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세요. 아, 미국에 처음에 이천삼 년도에 갔을 때 참 영적으로 이렇게 아, 건강하게 지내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브루스 형제가 아, 그때 이제 장로님이고 아, 목사님이었는데 아, 저를 만나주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시간을 보내주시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어디서 만날래? 그 이제 서로가 좀 거리가 있으면은 아, 브루스 형제가 꼭 그 중간에서 만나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필요해서 만난 거니까 내가 가겠다고. 어떻게든지 간에 제가 도움을 더 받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도와주는 사람이 편하게끔 하는 게 아, 저는 지혜롭다고 믿었어요. 여러분, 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도움은 여러분 받는 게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도움받으면 내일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어요. 근데 도움을 받을 때 여러분 아, 가장 도움을 받기 쉬운 사람으로서 여러분이 아, 자세를 가져갈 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자, 도와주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처럼 하지 말라 그랬는데요. 배우는 사람도 하나님은 조롱을 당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입니다. 여러분 삶에 책임감을 가져가는 거예요. 저하고 아내하고 만약에 싸웠다? 그러면 저한테 뭔가 잘못이 있어요. 우리가 싸우면은요, 한쪽만 잘못이 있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아, 둘, 두 사람 다 잘못이 없다고 아, 주장할 때가 있어요. 근데 아, 남의 잘못을 얘기하기 시작하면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늘 책임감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아, 자기가 처한 그 상황에서 어려움이 있다면은 그 어려움에는 아, 본인이 가져가야 될 짐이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분명히 알아야 아, 우리가 아, 누군가가 또 하나님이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도 어떤 형제랑 같이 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아, 그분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본인이 무엇에서부터 이 관계가 깨어졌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
아, 다, 다른 사람이 한 파트 말고 본인이 한 부분에 대해서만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지만 우리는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는 다른 사람들의 의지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는 것은 저희의 부분이죠. 그래서 아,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말은 우리가 온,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그 근본적인 책임을 본인이 가져갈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세 번째로 아, 지난주에도 아, 일요일 날 아, 많이 나눴지만 자기 육체를 위해 심는 사람은 그 육체에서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님을 위해 심는 사람은 성령님에게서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회개죠. 아, 이때까지 쓴 방법이 인간적인 방법이나 또 세상에서 배운 방법이나 본인이 아는 방법을 쓰고 또 아, 겉모양만 바꾸려고 노력했다면은 방법을 바꿔라. 그게 회개예요. 그래서 성령님의 방법으로 성령님을 위해서 아, 그 방법을 쓸 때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래서 아, 바울은 아, 두 파트로 나눠서 아, 이 부분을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쳤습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 짐을 아, 다른 사람의 짐을 덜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에 대해서 아, 더 구체적으로 가르쳤고요. 그 다음에 도움을 받는 사람은 어떤 자세를 가져가야지 아, 우리가 회복, 우리가 어려움에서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나눠준 거죠. 또 결론은 인생을 살다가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당하는 게 아, 그게 아, 당연한 거예요. 아, 여러분, 아, 제가 삼십 거의 뭐 사 년 아, 지금 아, 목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수없이 많은 문제에 아, 봉착한 사람들을 만났고 만나서 많은 카운셀링을 해보다 보면요. 문제 없는 가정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아, 생각할지 모르는데요. 아, 제가 이때까지 들어오고 또 도와준 많은 가정과 아, 자녀 문제와 또 사회 문제를 생각한다면은 아, 제가 지금 이 방에 있는 사람들의 문제가 가장 크다고 <laughs> 얘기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힘든. 하지만 그 모든 일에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격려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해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선한 일, 우리 인생을 사는 것도 선한 일이고요. 서로를 돕는 일도 선한 일이에요. 낙심하지 말라고요. 어떤 일이 여러분 지금 앞에 있고 여러분 가정에 있더라도 아, 마음을 내려놓지 마세요. 그거 포기하지 마세요.
반드시 거둘 때가 올 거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으로써 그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가져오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아, 선한 일을 하면서 낙심하지 않는 것, 그리고 아, 지속적으로 아, 서로를 돕는 일을 하는 것, 그게 아, 마땅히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고, 아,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새기고, 아, 오늘은 남자 여자 나눠져서 또 지금 여러분 삶에 버거움이 있다면 그런 부분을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나누고 여러분이 혹시라도 지혜가 있는 분들은 아, 지혜로 여러분의 아, 경험을 아니면 여러분이 아, 말씀을 하나님께 받은 게 있다면 서로가 나눠줄 수 있는 아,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은 아, 굉장히 격려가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